샬롬, 복된 주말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는 구십일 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온 천하 만민 가운데 복된 복음을 주시고 천하 하나님 사람 가운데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이름을 주셔서 오 하나님 그 이름 의지하고 구원을 얻게 하여 주시고 그 이름 의지하여 하나님 간구한 것을 또 은혜로 얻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토요일 새벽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하나님 무릎을 꿇고 또 예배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주어 드리는 귀한 예배 처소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말씀으로 밝혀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증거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새겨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모든 시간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사 절부터 우리 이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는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남유다까지 그 북이스라엘의 전철을 밟으며 타락과 불순종의 길을 걷더니 마침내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정한 기간 동안 남유다가 바벨론 왕과 그 하나님 없는 이방 백성들을 섬기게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반드시 그들에게 회복이 있을 것을 선포하십니다. 이 년 만에 바벨론에 끌려갔던 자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며 바벨론으로 옮겨진 왕궁의 보물들과 성전의 기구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겨질 것을 말하던 거짓 선지자들의 그 거짓 예언에 한가닥 희망을 걸었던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을 점점 에워싸며 점점 조여오는 강력한 바벨론 군대를 보면서 망연자실하여 낙담과 좌절로 마음이 녹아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저들은 이제 예레미야가 들려주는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기대마저 포기하면서 저마다 불투명한 내일의 그 운명 앞에서 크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는 것을 네가 생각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유다의 백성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지금 하냐면 하나님께서 당신이 친히 택하신 두 가계, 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버리셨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버리셨구나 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방 사람들도 포로로 끌려온 유다 백성들을 멸시하면서 나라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난 패배의식과 하나님을 향한 쓴뿌리가 남유다 백성들 안에 깊이 자리하고 있을 바로 그때, 그래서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조차 불신하며 전혀 마음을 두지 않으려 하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의 백성들을 회복하실 것을 다시 한번 굳게 확정하시고 저들에게 그것을 예언하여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회복하실 것에 대한 보장으로 증거를 삼으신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창조하신 천지와 당신이 주관하고 계시는 낮과 밤입니다. 무슨 말이죠? 이 세상에 하늘과 땅이 존재하며 낮과 밤이 계속 존재하는 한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이 그 피조물과 맺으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언약도 계속 존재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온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고 모든 날들을 증거를 삼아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회복을 굳게 확정하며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온 천지와 모든 날들을 불러서 증거 삼으며 선포하고 있는 회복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첫째로 다윗의 위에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리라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을 향해 마침내 당신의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게 되는데 그 날과 그때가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일어나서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다윗과 하나님께서 맺으신 그 언약에 기초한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예전에 다윗의 위에서 왕들이 일어나며 그의 나라가 영원토록 견고히 서게 될 것을 약속으로 들려주시죠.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서 일으키실 한 공의로운 가지, 그리고 마침내 이 땅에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실 바로 그분은 누구를 말하는 거죠? 바로 다윗의 위로 오시는 메시아, 곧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거죠. 유다의 마지막 왕은 시드기야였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라고 하는 그 이름이 여호와의 공의라고 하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러니칼하게도 그에게는 공의를 찾아볼 수 없었고 그는 오히려 불의함으로 인해서 결국 징계를 받아 두 눈이 뽑힌 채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 버리고 그의 통치 시절에 남유다는 멸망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천지와 주야를 증거 삼아서 예전 그 다윗과 맺었던 언약처럼 다윗의 위에서 반드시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며 그가 정의와 공의로 이 땅을 다스리게 될 것이며 그로 인해 이 땅에는 참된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 왕으로 인하여 시작된 나라는 영원토록 견고하게 설 것을 선포하십니다.
결국 포로된 자들도 정한 기한이 되면 고토로 돌아오겠지만 진정한 참된 회복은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히 성취될 것을 들려주신 것입니다. 진정한 회복은 땅의 회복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받게 되는 참된 죄사함과 온전한 구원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축복된 회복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천지와 주야를 불러서 증거 삼아 오늘 들려주고 계시는 회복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둘째로 온전한 레위 사람들을 일으키며 예배를 회복시키리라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자신들의 회복에 대해서 모든 기대를 포기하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다윗과 세운 그 언약, 그리고 레위인 제사장들과 세운 그 언약이 결코 파기되지 않았으며 파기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강력하게 선언하십니다. 천지와 세운 언약과 주야의 법칙이 깨지지 않고 이 땅에 계속 존재하는 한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리고 레위 사람들과 세운 그 언약 또한 영원한 것임을 분명히 확정하여 말씀하신 것이죠. 레위인 제사장들에게 세운 언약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예전 황금송아지 숭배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의분을 가지고 옆구리에 칼을 차고서 우상숭배에 가담했던 자 삼천 명을 도륙하는 일에 앞장섰던 레위지파 사람들과의 헌신을 보면서 저들을 당신을 섬기는 제사장 지파로 축복하시죠. 하나님은 그렇게 레위 사람들과 신실한 언약을 맺었지만 우리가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역사를 쭉 살펴보면 늘 백성들의 타락의 한 중심에 먼저 레위인의 타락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또 씁쓸한 마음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마침내 레위인들 가운데서 죄를 제거하시고 신실한 예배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말라기서 이 장 삼 절에도 보면요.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 사람들의 정결은 곧 무엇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바로 예배의 정결, 예배의 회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예배자들을 일으키시며 정결한 예배를 회복시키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 없이는 다른 회복을 기대할 수는 없는 것이죠. 반대로 정말 우리의 삶 속에 참된 예배가 회복된다면 모든 것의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는 제사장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성도들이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진실한 제사장들이 되기를 원하고 또 저와 여러분 안에서 무엇보다도 진실한 예배가 회복되기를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무엇보다도 진정한 예배 부흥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천지와 주야를 불러서 증거 삼으며 선포하고 있는 회복의 메시지가 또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예루살렘으로 영원한 의의 도성이 되게 하리라 선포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그 회복을 선포하면서 또 하나 확정하여 들려주신 것이 바로 예루살렘 성의 회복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볼까요? 십육 절의 말씀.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를 예언하여 들려주실 때마다 꼭 등장하는 것이 바로 예루살렘의 회복입니다. 왜 예루살렘이 중요할까요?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임재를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마음이 깃들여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서 솔로몬에게 바로 그곳에 성전을 세울 것을 명령하죠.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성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보다 엄밀히 말한다면 예비된 평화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이 장소적 개념으로 연결되면 예비된 평화의 도성이라고 하는 뜻이 되고, 사람과 연결하게 되면 예비된 평화의 사람, 만일 제물과 연결하여 이것을 설명하자면 예비된 평화의 제물, 곧 화목제라고 하는 뜻이 됩니다. 바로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과 원수되었던 온 인류를 어, 죄 속함을 어, 허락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화목제로 보내어 십자가의 희생을 감당하게 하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평화를 위한 화목제요. 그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의가 되십니다. 아무런 공로도 없고 자격도 없는데 이제는 오직 우리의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화목을 누리고 또 자녀되는 권세를 가지고 주님과의 친밀함을 누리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장차 다가올 새 예루살렘 성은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과 그의 의를 힘입고 구원 얻은 성도들이 영원토록 함께 즐거워하는 평화의 도성이요 의의 도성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창조 때에 지으신 천지가 우리의 눈앞에 펼쳐져 있고 또 우리는 매일 새로운 주야를 계속해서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온 천지와 계속되는 주야의 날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회복의 언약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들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굳게 확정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미 다윗의 위로 오신 예수님과 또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바로 그 언약, 또 참된 예배자들과 예배 회복에 대해서 하나님이 확정하여 들려주시는 바로 그 언약, 그리고 예수님의 의를 힘입고 들어가게 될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한 바로 그 언약. 오늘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가장 역사의 짙은 어둠 속에서 강력한 당신의 회복의 역사를 선포하십니다. 매일매일 우리도 삶의 상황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이 회복의 언약들을 기억하고 붙들면서 담대히 믿음에 전진하는 승리하는 우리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우리 생각하면서 우리 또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가장 역사의 짙은 어두운 때 하나님이 강력한 회복의 약속을 우리가 선포하시는 것을 오늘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내가 다윗의 위에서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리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대로 이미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그 언약을 굳게 붙들고 있어야 하는 거죠. 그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내가 다윗의 장막을 일으키리라, 내가 참된 레위인들을 일으키리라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레위인들을 향한 언약이 결코 파기된 적이 없, 누구도 파기할 수 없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왕 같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예배가 회복되기를 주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기대가 묻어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새 예루살렘 성의 그 회복, 예루살렘 성의 그 회복을 새 예루살렘으로 어, 기록하고 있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말씀 아닙니까? 여호와는 우리의 의가 되시는 바로 그 놀라운 축복의 복음, 우리가 그분의 의를 입고 들어가야 될 새 예루살렘 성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복된 하나님의 회복의 언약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기며 다시 한번 우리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 기도하며 나갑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남유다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악행으로 말미암아 잠시 잠깐 심판과 징계를 허락하였으나 하나님 아버지 역사의 가장 그 짙은 어둠 속에서도 당신이 하나님 아버지 이루실 놀라운 아버지 주여 강력한 회복을 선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오늘의 아버지 삶 속에서 때때로는 어둠과 하나님 아버지 또 눈앞에 펼쳐지는 여러 하나님 아버지 주여 부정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눌릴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신 이 회복의 언약들을 다시 한번 깊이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의로운 가지로 이 땅에 이미 오셨던 주님이 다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의 이름을 힘입고 의롭담을 아버지 주여 여김받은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으로 하나님 이끌어 들어가시며 함께 영원토록 통치하시며 함께 영원토록 아버지 주여 즐거워하실 그 놀라운 복음을 성취하실 것을 우리가 복음으로 받았습니다. 오 하나님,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실제가 되었을진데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모든 낙담과 우리를 좌절케 만드는 모든 것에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자리를 털고 일어나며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어떤 것도 흔들 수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여 천지와 아버지 모든 날들을 불러 증거 삼아 우리에게 확증하여 또 들려주시는 이 놀라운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이 복음을 다시 한번 견고하게 세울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 또 여러 마음에 낙심되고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어려운 사람들은 없습니까? 또 하나님 아버지 몸이 아픈 지체나 또 아버지 경제적인 밤을 지내고 관계의 아버지 또 어려움이 또 아버지 신앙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 없습니까? 하나님, 오늘 이 소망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눈앞에 펼쳐지는 천지와 아버지 모든 날들이 아버지 존재하는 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소망의 복음도 아버지 저 영원토록 아버지 존재하며 아버지 그것을 믿는 자들을 향한 아버지 그 하나님의 영적 효력과 아버지 저 영원한 약속도 아버지 영원히 아버지 실제임을 우리가 굳게 붙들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파송되어 있는 선교사들과 또 아버지 위정자들과 아버지 의료 일선에 있는 사람들, 또 하나님 아버지 소방 일선에 있는 사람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마지막 시대가 되어가면서 하나님의 아버지 저 진리를 거스르는 비진리의 아버지 주여 일들이 일어나고 그것을 지지하는 것을 법으로 세우려는 완악한 세력들이 아버지 있음을 주님께 아버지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파해 버리시며 아버지 주여 불의한 것들이 깨져버리며 하나님의 진리가 법으로 세워지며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을 경외하는 거룩한 예배와 아버지 주여 참된 순종과 참된 부흥의 회복들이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원할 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며 그 예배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주님은 기대하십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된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의로우신 가지로우신 예수님을 또 높여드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소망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이 하루의 사명적인 삶, 책임감 있는 성도로서의 삶에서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해가 맞도록 승리하십시다. 내일 귀한 주일인데 오늘 또 예배자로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잘 준비하고 최고의 영화로운 예배로 내일 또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승리하십시다. 아멘.